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기분 좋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토! 오늘의 컨텐츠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출시를 앞두고 있는 대박 플스 게임들 신작 소식을 신나게 들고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작이 등장을 하는데, 그럼 짧고 굵게 어떤 게임들이 나오는지 빠르게 훑어보자고요. Let's get it! 이천이십사 년 이월 첫 번째 게임은 바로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액션 알피지가 드디어 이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랑블루 판타지 원작처럼 사 인 파티 구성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원작 느낌 그대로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교류하며 퀘스트를 수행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플레이도 지원해주니까 좀 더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선택지를 자유자재로 오가며 Let's get it 할 수도 있겠네요. 아, 참고로 싱글 플레이도 물론 가능한데 그 경우에는 나머지 세 명을 에이아이가 대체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참고로 일월에 플스판으로만 체험판도 배포될 예정이라니까요. 구매가 고민된다면 일단 먼저 체험판을 Let's get it 해봅시다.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는 이월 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출시될 예정이네요. 아, 예약 구매하시면 삼 일 얼리 액세스라서 일월 이십구일 오픈입니다. 다음 게임 주술회전 전화향명입니다. 딱 느낌 보아하니까 나루티미 또는 귀칼 혈풍담이 생각이 나는데요. 주술회전 원작의 아이피를 활용한 이 대이 대전 격투 장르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깔끔한 그래픽 속에서 멋들어진 기술들, 즉 원작에서 보던 화려한 기술들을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대전 게임이다 보니 피브이피 모드가 메인으로 자리잡고 있지만 나름대로의 싱글플레이 유저분들을 위한 스토리 모드도 존재를 합니다. 스토리 모드에서는 주술회전 영 편의 내용을 다룬다고 하는데요. 저는 주술회전을 안 봐서 이게 왜 영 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술회전 전화향명은 이월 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레전드 오브 레거시 에이치디 리마스터입니다. 클래시컬한 고전 감성의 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꽤 환영할 만한 타이틀이 아닐까 싶은데요. 닌텐도 쓰리디에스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던 레전드 오브 레거시의 닌텐도 스위치 독점의 이식판, 즉 에이치디 리마스터링 판입니다. 원작과 비교했을 때 고해상도의 그래픽으로 예쁘게 꾸며놓았고 가이드북 그리고 다양한 편의성까지 포함해서 출시를 한다고 하네요. 레전드 오브 레거시 에이치디 리마스터는 이월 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입니다. 페르소나 삼 편의 리메이크판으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지원, 그리고 캐릭터 일러스트, 배경, 유저 인터페이스 등 모든 면에서 리뉴얼되었고 캐릭터 간 에피소드 추가, 새롭게 제작된 애니메이션까지도 많은 부분을 싹 다 뜯어고쳐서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페르소나 사, 오 편을 너무 재미나게 했던 팬의 한 명으로서 삼 편의 리메이크 타이틀 너무나도 큰 기대가 됩니다. 근데 참고하셔야 할 점, 페르소나 쓰리 페스티벌 그리고 포터블의 컨텐츠는 포함되지 않았고 오리지널 이야기로만 구성되어졌어요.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흥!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는 이월 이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아캄나이트 이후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락스테디표 신작이라서 많은 기대를 했었지만 이십삼 년 초에 살짝 공개가 된 게임 플레이 장면에서 살짝쿵 당황하게 만들었는데요. 싱글 플레이 위주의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이 아닐까 하는 기대와 다르게 티피에스 위주의 슈팅 요소가 많이 보이고 또한 배틀 패스와 같은 라이브 서비스 요소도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당초의 예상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싱글 플레이 모드에서는 지티에이처럼 주인공들을 바꿔가며 오픈 월드를 누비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따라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 출시된 후의 상황을 한번 지켜는 봐야겠네요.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는 이월 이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헬다이버스 투입니다. co-op 티피에스가 메인이 되는 헬다이버스의 후속작으로 이번에는 상당히 많은 부분의 변화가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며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co-op 위주의 협동 미션이 메인 컨텐츠인 건 변함이 없지만 완전한 쓰리디로 깔끔하게 보여지는 그래픽은 엄청난 발전을 일으켰으며 또한 top view 방식의 시점에서 삼 인칭 티피에스 장르로 완전한 변화를 거쳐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팀 킬은 여전히 가능해서 전장에서 컨트롤 조심하지 않으면 적들보다 아군을 먼저 죽여버릴 수 있다는 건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헬다이버스 투는 이월 팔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울트로스입니다. 고대 악마의 존재를 품고 있는 거대한 우주 자궁 사르코패거스를 여행해 나가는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여타 메트로베니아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이곳저곳을 쏘다니며 길을 찾아 나서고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적들을 썰어버리며 계속해서 이야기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독특한 artwork나 분위기 그리고 전투 패턴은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스토리가 꽤 복잡해 보여서 제가 이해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긴 하네요. 울트로스는 이월 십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베니셔스 고스트 오브 뉴 에덴입니다.
We are banishers.
베니셔라는 주인공이 유령들을 퇴치하고 그 유령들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구하러 다니는 꽤 신박한 주제의 고스트 헌팅 액션 게임인데요.
We end suffering for those who live.
중세풍의 게임이지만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전투가 진행이 되며 또한 트레일러에서 보여주는 다양한 연출들도 꽤나 재밌어 보여서 기대가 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We bring closure to those who don't. I want us back, Ray. I want revenge on what killed me.
그러나 이거 아쉽게도 아직 한글화가 확정되진 않은 것 같은데 진짜 재밌어 보이는데 한글화도 해줬으면 좋겠네요.
I want to live.
베니셔스 고스트 오브 뉴 에덴은 이월 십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As the man says, we face a choice.
다음 게임 툼레이더 원, 투, 쓰리 리마스터입니다. 툼레이더 클래식 타이틀 세계를 리마스터링한다는 소식인데요. 와우, 이거 개불합리 그 자체의 고통의 게임인데 과연 어떤 식으로 출시가 될지 궁금합니다. 조작성이 영 최악이라서 리마스터판이니까 물론 좀 좋아지긴 하겠지만요. 어, 아무튼 리마스터한데 그래픽은 거의 비슷한 것 같긴 해서 추억 있는 분들 안 되려면 굳이 끼릿할 이유가 없어 보이네요. 툼레이더 원, 투, 쓰리 리마스터는 이월 십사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건볼트 레코드 사이크로니클입니다. 아주르 스트라이크 건볼트 시리즈의 르호, 로로 그리고 룩시아가 부르던 노래를 리듬 액션 게임으로 승화시킨 타이틀인데요. 위에서 내려오는 노트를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쾅 하고 눌러주시면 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시오다. 물론 리듬 액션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배경에는 뮤직비디오뿐만 아니라 아주르 스트라이크 건볼트 시리즈의 게임 플레이 영상도 플레이가 된다고 하는데요. 근데 리듬 액션 게임 하는데 배경 볼 시간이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건볼트 레코드 사이크로니클은 이월 십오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Close to execute a boarding maneuver will help maximize your gains.
다음 게임은 스컬 앤 본즈입니다. 엄청나게 밀리고 밀렸던 게임이 드디어 출시를 하는군요.
But beware, you can turn from predator to prey in a heartbeat if you attract the unwanted attention of privateers, the merciless pirate that patrol the seas.
유비소프트 퓨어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어쌔신 크리드 파이러츠와 로그에서의 해상전을 토대로 제작된 온라인 멀티플레이 전용의 타이틀입니다. 엠엠오 요소이니만큼 다른 유저들 배를 해적질하거나 누락질하면서 괴롭힐 수 있다는 건 꽤 신박하긴 한데 과연 해상전 위주의 플레이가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뽑아낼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If you enjoy the thrill of the hunt, you can also seek out other players and rain terror on them.
스컬 앤 본즈는 이월 십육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Such P V P battles are high-stakes activities that can be rewarding if
다음 게임 슬레이브 제로 X입니다. 이 점 오 디의 run and slash 액션 게임 시작으로 슬레이브 제로 원작의 바이오 펑키한 세계관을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검을 활용한 스타일리시한 콤보로 이어나가는 전투 방식의 주요 포인트인 듯한데 이거 컨트롤 손에 익히기 위해서는 꽤 많은 노력이 필요할 듯합니다. 그걸 위해서인지 트레이닝 룸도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자신만의 콤보를 연구하기가 딱 좋겠네요. 구십 년대에 간만한 old school한 감성 액션 게임을 찾는다면 이 게임 한번 주목해보시길 바랍니다. 슬레이브 제로 X는 이월 이십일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 퍼시픽 드라이브입니다. 일 인칭 운전 서바이벌 게임으로 자동차에 목숨을 맡기고 끊임없이 돌아다녀 자원을 획득하며 우리의 자동차를 유지 보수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게임인데요. 게임 속의 배경은 심각한 방사능 유출, 환경 붕괴, 초자연적 공포 등 다양한 위협이 우리의 심장을 서늘하게 만들어 준다고 하는데 이 무섭고 외로운 싸움을 자동차 안에서 홀로 해나가게 된다고 하니까 호호 좀 섬뜩합니다. 새로운 방식의 road trip 게임이라 살짝 궁금하네요. 퍼시픽 드라이브는 이월 이십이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Talented Kaitlyn Dever, who voices my daughter Tess.
다음 게임은 오픈로드입니다. 어드벤처 장르 게임으로 엄마와 딸이 어느 날 집 다락방에서 숨겨져 있던 오래된 편지 하나를 발견하게 되고 그 편지 다발에서 뿌리 깊은 가족의 비밀 그리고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는 재산에 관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Together we embark on a mesmerizing road trip where mysteries and stories long buried come to life. Wow, is this was this painting right here? Mm-hmm.
당연히 그걸 발견했는데 가만히 있을 모녀가 아니겠죠?
Probably only a year before it died.
이제 여러분은 테스와 오팔 두 모녀의 숨겨진 재산을 찾기 위해 road trip의 길에 같이 오르게 됩니다.
It's a game about revealing the truths we've been searching for, as well as the profound bonds between mother and Not a dead end.
근데 막 또 재산 찾고 보니까 아름다운 기억, 사랑 뭐 일단 감성놀이 다닐지 걱정이 되는군요.
Have to get out and walk. Where?
오픈로드는 이월 이십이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I think it's prettier. Thanks for
다음은 가든 라이프 코지 시뮬레이터입니다. 제목 그대로 가든 꾸미기 시뮬레이터 게임으로 한 버려진 공용 정원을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창의력과 부지런함으로 다시 한번 생명의 힘을 불어넣는 게임인데요. 다양한 퀘스트를 수행해 새로운 도구도 획득하고 씨앗, 장식, 정원 꾸미기 아이템들을 활용하면 나만의 정원을 가꿔봅시다. 가든 라이프 코지 시뮬레이터는 이월 이십이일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브라더스 테일 오브 투 선즈 리메이크입니다. top view 방식으로 컨트롤러 하나로 두 주인공을 조작하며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아름다운 게임의 리메이크판인데요. 확실히 리메이크판이라 엄청나게 발전한 그래픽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듯합니다. 무엇보다도 원작의 그 아름다운 스토리를 어떤 방식으로 재해석했을지가 궁금한데 출시가 되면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겠네요. 브라더스 테일 오브 투 선즈 리메이크는 이월 이십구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파스텔라 어비스입니다. 니폰이치표 신작 에스알피지 roguelike 타이틀인데요. 파스텔라 어비스의 지친 몸을 달래기 위해 찾아간 주인공은 그곳 마스터가 건네준 칵테일을 마시고 마취 상태로 골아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숙취에 쩌든 상태로 깨어나게 되는데 그곳은 술에 취한 인간들이 꾸는 꿈 요이의 세계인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눈을 떠보니까 내 얼굴도 팔도 다 빼앗겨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잃어버린 얼굴과 팔을 되찾기 위해 스텔라 어비스와 요이의 세계를 오가며 에스알피지 형식의 전투를 펼치게 되는데요. 주제도 특이하고 artwork도 예뻐서 꽤나 은근히 은근히 기대가 됩니다. 파스텔라 어비스는 이월 이십구일 발매될 예정이네요.
もうこんな時間か。
다음 게임 웰컴 투 파라다이즈입니다. 아, 이 게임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좀비 게임인데 이건 우리가 흔히 알던 좀비 게임과는 조금 궤가 다릅니다. 바로 좀비를 잡아서 사육하면서 일을 시킬 수도 있고 우리의 보금자리를 노리는 다른 좀비들과의 전투도 함께 펼쳐나가게 되는데요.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최대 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좀비들을 들끓는 낙원 생활을 즐겨볼 수도 있다고 하니까 함께할 친구도 있다면 같이 즐겨봐도 좋겠습니다. 이거는 꼭 바로 해봐야겠어. 흥. 웰컴 투 파라다이즈는 이월 이십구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택시라이프 시티 드라이빙 시뮬레이터입니다. 제목 그대로 자신만의 택시를 싹싹 커스터마이징해서 우리를 찾는 손님들을 태우고 원하는 목적지까지 모시다 드리면 되는 진정한 택시 드라이버 게임인데요. 이거 배경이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저의 신혼여행의 추억이 아직도 새록새록 떠오르는 곳이라 이 게임도 바로 let's get it 해봐야겠어요. 바르샤 아니었으면 안 샀을 건데 바르샤 배경이니까 사준다. 다들 궁금하신 분들은 첫 플레이 라이브 때 많이들 놀러와주세요. 택시라이프 시티 드라이빙 시뮬레이터는 이월에 출시 예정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대망의 게임, 이천이십사 년 통틀어서 가장 큰 기대가 되는 게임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입니다. 파판 세븐 리메이크 삼 부작 중 두 번째 파트를 담당하는 리버스인데요. 드디어 미드가르 탈출한 이후에 다양한 세상을 탐방할 수가 있는데 글라스랜드와 같은 필드부터 해서 주논, 골드소서 등과 같은 다양한 즐길거리가 많은 맵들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파판 세븐 리메이크 인터그레이드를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현재 파판 세븐 리버스 예약 구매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파판 세븐 인터그레이드 플러스 리버스 두 개가 합쳐져 있는 twin pack이 파판 세븐 리버스와 동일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한 방에 그걸로 구매해서 파판 세븐 리버스 출시 전까지 파트 일 먼저 끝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정말 기대가 되는 게임으로 저뿐만 아니라 다들 많이 기대하고 계시겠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는 이월 이십구일 플스파이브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이월 플스 신작 게임 소식들을 신나고 즐겁게 전해드렸는데요. 일월도 그렇지만 이월도 진짜 무조건 구매해야 될 게임이 몇 개인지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안 사고 싶어도 기대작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의 지갑을 수호하기 위해 제가 먼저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첫 플레이 라이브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죽 뼈뼈 뿅.